안녕하세요. 제일카마스타입니다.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에 킹스텝 전동사이드 스텝 장착했습니다. 차량 도어의 개폐에 연동해서 작동합니다. 어린이와 노약자의 필수품입니다. 밝은 LED 불빛이 있어서 야간에도 안전승하차 가능합니다. 미끄럼 방지 패턴이 있어서 비가 와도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작동 모습이 간지나서 눈길을 끕니다. 순수 국산으로 고장이 잘 나지 않습니다. 넓고 긴 발판으로 안전하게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2013년부터 줄기차게 사이드 스텝만 생산해온 킹스텝입니다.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